창세기 38장 1절 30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내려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 앞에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내게 들어가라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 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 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38장은 어찌 보면 삽입된 이야기입니다. 어제 37장 36절에 보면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렸다고 했고요. 39장 1절에 보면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 손에서 요셉을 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8장이 없어도 37장 마지막 36절과 39장 1절이 일치되고 있는 상황이지요. 그렇게 팔려가서 바로의 신하가 될 때가 30살이거든요. 17세에 팔려가서 30살 되고, 그리고 나서 7년 흉년, 7년 풍년의 시간들을 보내면 다시 만날 형제도 다시 만난 시간은 약 30년쯤이 지나가는 이후에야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 어간에 그렇게 바로의 신하가 되기까지 약 13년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을 때 한편 유다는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유다의 자손은 다윗의 자손의 혈통이었기 때문에, 또한 어제 루벤과 비교하면서 스토리를 끌어갔던 주인이었던 이 유다의 후손들이 어떻게 이어져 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이 약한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어져 가고 있는지를 이 38장을 통해서 저자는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을 떠나, 그 후에는 야곱을, 요셉을 팔고 난 이후죠. 그 요셉을 팔고 나서 어떤 죄책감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는 형제들부터 떠나서 아둘람이라는 지역 떠나 그 사람과 히라와 가까이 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둘람 지역에 아마 유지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었겠죠. 그 히라와 함께 가까이 하는데 거기서부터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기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했다. 그러니까 창세기 28장 1절에 보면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라고 했던 족장들의 메시지를 듣지 않고 유다는 형제들을 떠나서 그리고 아내를 취할 때도 가나안 여인을 취하게 되는, 특별히 이 히라라는 사람도 가나안 사람으로 우리가 추측할 수 있고 그 가나안 사람을 친구로 삼음으로 인해서 항상 이 중요한 시기 때마다 이 히라가 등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새 이 유다의 인생 가운데 누구와 함께 있느냐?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고 마치 하나님을 떠나서 형제들을 떠나서 홀로 있으면서 그의 삶 가운데 주변인들은 다 가나안 사람들로 인해서 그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인생으로 타락하고 만 것이지요. 그리고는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엘이라 했고 또다시 낳았을 때 오난이라 했고 세 번째 아들은 셀라라고 그래서 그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해서 그 아내를 데려왔는데 다말이라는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호와께 보시기에 엘은 악한 죄를 지었던 자였던 것 같아요. 무슨 죄를 지었는지 구체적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그러니까 형이 죽으니까 동생이 오난이 그의 형 엘을 대신해서 다말을 형수를 취해야 하는 그 당시 고대의 계대결혼이라는, 또 다른 말로는 형사취수제도, 또 수혼제도라고 얘기하는 이 형제가 죽으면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 형제의 씨를 대신 주기 위해서 아내로 취함으로 인해서 그의 그 가족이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특별히 그렇게 낳아준 아들은 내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형제의 아들로서 자손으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랬을 때에 이 오난은 9절에 보니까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그러니까 자기가 형수에게 아들을 낳아줘도 그 아들은 내 아들을, 내 호적에 오르는 아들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난은 이제 형 장자 엘이 죽었으니까 아버지 유다의 유산을 누가 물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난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자기가 형수에게 아들을 낳아주게 되면 그 모든 장자권이 누구에게 가는 거예요? 엘의 아들에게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아들을 낳아줬지만 내 아들이 아니라 내 형 죽은 엘의 아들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아버지의 모든 재산이 장자권이 그에게 흘러갈 거니까 오난은 그것이 싫었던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셨다라고. 그랬더니 유다가 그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아버지 집으로 가라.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려라. 그런데 목적은 어디에 있었어요? 자기 아들 막내 셋째까지도 죽을까 하여. 그러니까 마치 다말을 보호하는 것처럼 네 아버지 집에 가 있어라. 내 자식이 클 때까지 거기서 보호받아라 한 것처럼 보였지만 남편을 잃고 빈털터리로 과부의 신세로 아버지 집에 돌아가는 것은 굉장한 수치였죠. 그러니까 유다는 철저하게 이기적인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책임을, 자기가 지어야 될 책임을 자기가 지지 않고 남에게 떠넘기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시아버지로서 과부로 살아야 될 다말을 보호해줘야 될 의무가 그에게 있었었죠. 그런데 그 보호의 의무를 포기한 거예요. 아마도 다말을 곁에 두었다가는 또 내 아들이 죽을까, 혹은 자신이 죽을까, 그런 두려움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유다 자손의 위기에 관련된 11절까지의 스토리입니다. 12절부터는 26절까지 다말의 계획이 이어지고 있는데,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었습니다. 자기의 아내가 죽은 거예요. 그때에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라는 지역으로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한 해 농사를 지어서 추수할 때 가장 큰 날인 것처럼 목축업자들에게는 양의 털을 깎는 날이 한 해의 어떤 수확을 거두는 중요한 명절과 같은 날이었던 것이죠. 그때에 다말이에게 어떤 사람이 시아버지가 자기 양털 깎으려고 딤나로 올라왔다고 얘기를 전해줬고, 그리고는 그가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마치 창녀처럼 그렇게 옷을 입고 앉아 있었던 거예요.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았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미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거예요. 셋째 아들 셀라가 장성한 자에 이르는 때까지의 시간이 흘러간 거예요. 그때까지도 다말은 자기 아버지 집에서 살았던 것이었고요. 그리고는 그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그가 청하건대 나로 내게 들어가라. 아마도 길가에 앉아 있었던 너울을 쓰고, 당시에 이 모습은 창녀들이 그렇게 모습을, 얼굴을 너울을 쓰고 길가에 앉아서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다도 딱 보자마자 그것이 창녀인 줄 알고 들어가라고 요청했고, 무엇을 내게 주고 두려우느냐라고 다말은 이야기하고, 특별히 담보물로 도장 그리고 끈, 지팡이를 달라라고. 그러니까 다말에게는 지금 계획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는 그로 말미암아 18절에 보면 임신했다. 그리고는 다말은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소식이 아둘람 사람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주고 담보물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었지만 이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했지만 이 지역엔 창녀가 없다라고 얘기했고, 유다는 찾지 못했지만 혹시라도 이 일로 인해서 자기가 수치가 일어날까 두려워하여서 내버려 두라라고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 대가를 그를 찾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석 달쯤 가임이 이제 임신했고 배가 나올 때쯤 이제 되겠죠. 그때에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을 말미암아 임신하였다라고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유다는 다말이 자기 며느리가 임신했다라는 것을 듣고 자초지종을 듣지도 않고 그를 끌어내어서 불사르라고. 당시에 법에 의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했거든요. 그런데 유다는 어떻게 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불살라버리라고. 훨씬 더 엄한 벌을 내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때 끌려갈 때 이 도장, 끈, 지팡이가 누구 거냐고. 다말은 이때를 위해서 아마도 준비했던 것 같아요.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가 나보다 옳도다. 이 한마디로 유다가 어떠한 상황권이 있었는지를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리고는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말의 계획에 의한 스토리이지요. 그리고는 그 결과로 27절부터 해산할 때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먼저 나온 자라 하고, 그러니까 아마도 순산하지 못하고 난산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머리부터 나와야 되는데 머리가 나오지 않고 손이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산파가 그 손에 얼른 홍색 실을 묶어놓고 이것이 장자 첫 번째 아이다 라는 표시를 남겨놓은 것이죠. 그리고는 다시 아이가 돌면서 둘째 아들이 먼저 둘째가 나오게 된 것이죠. 특별히 그의 이름을 터트리고 나오다. 원래 베레스라는 이름이 나오다라는 이야기거든요. 터트리고 나오다라는 이름으로 베레스라고 불렀고, 그 형 곧 손에 홍색 실이 있는 자가 뒤에 나왔는데 이름을 세라라고 불렀다라는 이 유다의 기록들이 남겨놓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다말은 베레스를 낳았고 룻기서에 보면 그 베레스는 곧 다윗의 조상이 되었죠. 마태복음 1장 3절에도 보면 베레스의 조상, 베레스가 예수님의 족보에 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예수님의 족보의 5 여인 가운데 2 여인은 다 이렇게 계대 결혼을 통해서 자손을 낳게 해준 여인들이었죠. 특별히 다말을 통해서는 베레스, 또 룻을 통해서는 오벳이 이 땅에 태어나게 됐죠. 이렇게 하나님은 당시 계대 결혼이라는 당시 그 관습법을 통해서 마치 자손을 낳아줌으로 인한 그 법을 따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본질 속에 하나님은 그 여인을 보호하고자 했던 그 뜻들을 그 당시의 관습법을 통해서 이용해서 여인을, 그 과부를 보호했던 것이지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공동체를 위한 삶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계대결혼이라는 당시 관습법을 통해서 그 가정들을 보호해주고 그 가정이 이름이 사라지고 특별히 홀로 남은 과부로 된 그 여인을 보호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뜻. 그런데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오난도 이 공동체를 살려내는 일에 힘을 쏟지 않았고 유다도 이 일에 힘을 쏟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다말은 가족 공동체 구성원으로서의 그 책임을 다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가 행했던 방식이 옳다 안 옳다 도덕적으로 판단할 수 없지요.
성경도 그 판단을 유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38장의 이야기들은 우리가 지금의 도덕적인 잣대를 비춰보면 일어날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죠. 그러나 당시의 상황 속에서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고, 또한 그렇게 시아버지를 유혹해서 자식을 낳는다라는 것이 굉장히 도덕적으로는 불경해 보일 수 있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서 가타부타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는 오히려 시아버지의 입을 통해서 그가 나보다 의롭다. 즉 다말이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의 남편이었던 엘의 후손을 잇고자 하는 그 열망으로, 그 공동체를 이어가고자 하는 그 열망으로 이 일들을 꾸몄고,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이 더 지혜로운 선택이었다라고 손을 들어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이러한 수혼 제도가 이어져 가고 있지는 않지만 오늘 우리 주변에 우리가 돌봐야 될 공동체는 누구인지, 우리가 함께, 세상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잖아요. 어제 잠깐 9시 뉴스를 보다가 만 18세가 되면 고아원으로부터 이 어떤 보호시설로부터 더 이상 이제 거할 수가 없어서 나가야 되는 청년들, 만 18세가 된 어른 청년들의 이야기를 다루더라고요. 그러면서 특별히 그들에게 500만 원과 월 30만 원 정도의 지원비를 주면서, 근데 그것도 그런 제도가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아이들이 3년, 4년 만에 거리에 나앉게 되는 그런 아이들의 확률이 많다라는 이야기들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사회적인 지금 문제이다. 그들을 누가 돌볼 것인가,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이야기였습니다. 제 가장 친한 동생 후배 목사 중에 이 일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본인도 고아 출신으로서 자기가 교회 장로님으로부터 그 어린 시절에 보호받았던 그 은혜가 있어서 그는 목사가 되었고, 그리고는 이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아원에서 나와서 살아가는 친구들을 멘토해주고 그들의 필요들을 작지만 채워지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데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바로 우리 이웃들과 함께 같이 더불어 먹고 사는 일에 힘을 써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지요. 교회가 무슨 구호단체도 아니고 사회사업가도 아니지만 그러나 반드시 감당해야 될 몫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 주변의 고아와 같은, 과부와 같은 낮은 자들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곧 우리의 삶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두 번째는 우리가 인간의 어떤 잘못과 비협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약속과 계획을 지속적으로 이어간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유다와 그의 아들들은 가문의 대를 잇는 일에 소극적이었죠. 그러나 다윗 왕은 유다 가문 출신이었고 특별히 메시아도 유다 가문을 통하여서 탄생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구원 역사에 있어서 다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를 짐작케 하게 하는 사건인 것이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던 그 계약을 이어가는 당사자인 유다와 그의 아들들의 비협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나안 여인 다말을 통해서 당신의 계획을 이뤄가고 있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연약한 자들의 선택, 연약한 자들의 비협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과 그 뜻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결단코 방해받지 않으셨어요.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들을 이어가고 계셨었던 것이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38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들이 있죠. 부르신 목적들, 그 부르신 자리가 있습니다. 그 목적, 그 부르심의 자리에 우리가 어떻게 순응하고 있는가, 어떻게 쓰임받고 있는가 돌아봐야 되지. 저는 개인적으로 매년 이 목회자의 삶을 살고 있는 가운데 내가 계속 이 사명을 정말 잘 감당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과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가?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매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라면 힘들고 어려워도 이 사명을 정말 잘 감당하고 싶은 마음이 한켠에 있고, 하지만 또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쓰임받지 않고 있다면 그냥 평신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유익하지 않을까? 나도 지옥 구덩이에 빠져갈 뿐더러 나로 인해서 다른 이들까지 빠져가게 하면 안 되니까, 이런 마음이 공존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하나님 맡기신 사명이라면 내가 나의 부족함을 더 인정하고 더 처서 복종하고 더 무릎 꿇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우리의 삶을 세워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뜻에 협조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 나가는 일에 우리의 삶이 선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반대로 비협조적이고 다른 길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의 그릇된 선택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내 나가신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너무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잘못과 비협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당신의 일을 이뤄나갔던 것처럼 나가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협조적으로 하나님 앞에 선한 삶을 삶으로 하나님이 마음껏 사용하시고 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로 우리 삶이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셨던 약속들, 하나님 그 약속의 그 언약들을 이어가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누구보다도 열심으로 당신의 뜻들을 세워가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신 것, 유다와 같이 죄 많은, 다말과 같이 흠 많은 인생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죄와 그 흠을 덮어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들을 이뤄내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들을 세워나가 주시니 그저 감사할 뿐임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손에 쓰임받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고 주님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는 삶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맡겨주신 사명, 맡겨주신 그 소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게 하는 그러한 귀한 도구로 우리의 인생이 쓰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떠나서 있는 자리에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혹 다른 자리에 우리가 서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속히 돌아서서 그 자리에 다시금 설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 고아와 과부와 같은 가난한 자들과 함께 살아내야 될 이 공동체의 삶을 오늘도 우리 개인이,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형제들을, 이웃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마땅히 누리고 내가 마땅히 취해야 될 것들을 누리지 않을 수 있는 권리, 취하지 않을 수 있는 권리를 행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